샬롬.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드디어 학교가 개학을 했죠? 아, 온라인 개학이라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학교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아, 여러분 온라인 수업 잘 듣고 있나요? 아, 이제 적응해서 온라인 수업에서도 여러분이 이제 필요한 과목들을 잘 공부할 수 있기를 바래요. 오늘 온라인 예배도 우리 친구들이 실제 예배랑 똑같이 은혜스럽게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잘 드리기를 바래요. 자, 코로나 블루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나요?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어, 블루라는 단어가 파란색이란 뜻이지만 영어로 우울하다는 뜻이 있어요. 두 개가 합쳐져서 코로나 블루라는 말이 있는데요. 사람들이 코로나 블루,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울한 거예요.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친구들 만나서 놀지도 못하고 또 어른들은 장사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우울한 마음이 생기는 것을 코로나 블루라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우울감을 그냥 내버려 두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물론 좋지 않겠죠. 우울한 감정이 오래 지속되면은 아, 나는 왜 이렇게 마음이 힘들지? 어, 난 참 바보 같아. 어, 나는 정말 어, 이렇게 잘 못하는 사람인가 봐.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빨리 우울한 감정은 떨쳐버리고 이겨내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자, 지난주는 부활주일이었죠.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은 단지 이천 년 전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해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고 소망을 주세요. 그리고 모든 일을 잘 할 수 있게끔, 잘 극복해낼 수 있게끔 힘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은 이제 하늘로 올라가셔서 나랑 이제 상관없어 그렇게 생각하면 큰 착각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늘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약속하셨어요. 부활하신 주님이 성령으로 오늘도 나의 삶 속에 함께 계셔서 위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모든 것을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으로 고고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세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찬송은 주 예수 기뻐 찬양이에요. 우리 다 같이 집에서도 우리 힘차게 같이 따라 불러봅시다. 주 예수 기뻐 찬양해. 주 예수 기뻐 찬양해. 주 예수 기뻐 찬양해. 주 예수 기뻐 찬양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영원히 다스리네. 부활하신 우리 주님 다 와서 찬양해. 부활하신 주 찬양해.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주 예수 기뻐 찬양해. 주 예수 기뻐 찬양해. 주 예수 기뻐 찬양해. 주 예수 기뻐 찬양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여, 영원히 다스리네. 부활하신 우리 주님 다 와서 찬양해. 부활하신 주 찬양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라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자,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 유월절을 마치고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돌아가던 두 사람이 있었어요. 엠마오까지는 이십오 리, 빨리 걸으면 두 시간 삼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그 길이 오늘따라 너무도 길게 느껴졌어요. 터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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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덜. 두 사람은 너무 실망했어요. 그리고 혼란스러웠어요. 그렇게 맥빠진 두 사람의 발걸음에 동행하고 있었던 또 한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이셨어요. 그런데 두 사람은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이신 줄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이보시오, 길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소? 아니, 보아하니 예루살렘에 사는 분 같은데 최근에 일에, 최근에 나, 일어난 일에 대해서 어찌 모른단 말이오? 나사렛 예수에 관한 일이요. 우리는 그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능력 있는 선지자라고 믿었소. 그리고 그가 머지않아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서 우리나라를 로마의 지배로부터 구원해 주시리라고 믿었는데, 아이 그만 그가 대제사장과 로마인들에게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단 말이요. 아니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새벽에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에 갔는데 글쎄 무덤은 비어있고 천사를 만났다고 하지 않소. 시신을 누가 옮겨놨는지 아니면 로마에서 시신을 어디다 감춰놨는지, 아니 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이건 또 무슨 소린지 원. 허허, 당신들은 참으로 어리석군요. 어찌하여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말씀을 이렇게 믿지 못한단 말이요. 성경에 예언된 대로 예수님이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또 성경에 예언한 대로 다시 살아나셨단 말이요. 이 모든 일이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이루어진 일이요. 예수님은 두 사람에게 성경 말씀을 자세히 풀어서 설명해 주었어요.
해가 저물고 있었어요. 밤이 찾아오고 있었어요. 자, 선생님, 해가 저물고 배도 출출하니 오늘 밤은 우리 집에서 머무십시다. 우리가 그 말씀을 더 듣고 싶으니 우리에게 그 말씀, 그 성경 말씀을 좀 더 자세하게 들려주세요. 예수님은 두 사람과 함께 그 집에 들러서 식사를 했어요. 예수님이 떡을 떼어서 축복 기도를 하시고 나누어 주셨어요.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이것을 받아 먹으라. 떡을 받아 먹는 순간 두 사람의 눈이 확 떠졌어요. 그냥 몸에 있는 눈이 떠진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 영혼의 눈이 확 떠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이신 줄을 알아보게 되었어요. 오 주님, 우리가 주님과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걸어오고 있었는데 예수님이신 줄 알아보지 못하다니. 오 주님, 주님은 과연, 주님은 정말로 부활하셨군요. 오 주님. 이복의 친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던가? 그렇지, 나도 마찬가지네 친구. 마음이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네. 자, 우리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세. 가서 우리도 예수님을 만났다고 증거해야지. 예수님을 전하러 예루살렘으로 가세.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부활하심으로 그 사건이 이제 끝난 게 아니에요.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은 그들과 함께 걷고 있었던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을 풀어주시자, 예수님이 떡을 떼어주시자 영의 눈이 확 떠져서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셨어요. 알아보게 되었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지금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 삶에 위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모든 어려움을 싸워서 이겨낼 수 있게끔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생명으로 능력으로 우리들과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예수님과 늘 기쁨으로 함께 걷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늘 나의 삶 속에도 늘 함께하게 하시고 힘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세요. 친구들과 선생님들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초등부 예배를 쉬는 동안에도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믿음이 게을러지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우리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지내시고 우리 초등부의 온라인 예배는 계속 진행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